이 움직임이 이상했어 방금 얘. 그 따닥하고 그 렉 걸린.
어, 뭐야? 와.
야, 카메라에 나만 보이냐?
네? 여러분, 아, 야, 안 뛰어지잖아.
내가 내가 남솔 머리 위에 서겠다.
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솔루입니다. 오늘 할 거 뭐였지 이거? 샤와르마 키오스크였나?
사요나라 키오스크.
네.
사요나라 <laughs> 키오스크 가자.
<laughs>
이 안 돼요.
장 저 장사하기 싫은데요.
한국은 비밀이야.
이상현상이 생길 겁니다. 이상현상. 이제 손님이 손님이 아니에요.
그럼 왜 받아야 되죠?
그러면 내쫓아내.
그냥
아, 그 손님이 왔는데 막 탭댄스를 추고 있다 이러면 내쫓으면 돼.
손님 중에 아니 손님 중에 몇몇 애들은 카메라 같은 걸로 봤을 때 모습이 이상합니다. 막 두 명이거나 막 그런 식으로 카메라로
어 네. 저번에
아니,
봤을 때
내가 봤는데 딱 봐도 그냥, 아니 그냥 봤는데 아니
걔네 돈 낸대? 아니, 잠깐만, 잠깐만. 걔네, 아니, 잠깐, 걔네는 돈 낸대?
돈 낸대요.
돈은 내 근데. 돈은 내.
그러면 손님이지.
아니 아니 그때 봤는데 딱 봐도 누가 봐도 정신병자면 그냥 내쫓으면 돼.
하지만
예를 들어서 막 카메라 봤는데 탭댄스를 추고 있다면.
그럴 때는 이 셔터를 내리면 되고요. 그리고
Welcome to your night shift at
이거 읽으세요.
튜토리얼 건너, 건너뛰세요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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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기본 사항은 알아서 읽어도 되지만
여기
Step
튜토리얼 건너뛰기 어떻게 해요?
기본사항 여기 있음.
grill.
이거 마, 이 Q 누르면 마우스 해제돼.
내가 어떻게 알아요?
Shawarma hot.
아, 자, 그리고 그리 여기 이 고기 있죠?
네.
얘가 막 몸을 베베 꼴 때가 있어요, 가끔. 그러면 그릴을 끄고 밖으로 나가시면 됩니다.
네.
아, 참고로 난 이 게임 많이 해봤어 전에.
네? 뭐라고요?
여기 그릴, 얘가 이거 고기가 가끔 막 몸을 베베 꼬면서 춤을 춰요. 그러면 여기 그릴 끄고 나와.
네.
야, 열자. 자,
이거 그런데 이거 그런데
야야야야.
야, 문은 닫고 있어 그냥.
이거 음식 이름이 사와디캅이야?
그리고 오전 두 시쯤에,
사와디캅은 그거 인사고 태국 인사, 인사인 거지.
아니 드립이었지.
Got it, three hundred.
그리고 오후 두 시에 이제 그 저기 옵니다. 감, 뭐야, 저 감시, 뭐야, 저거, 저거, 저 야간 감독관 아니에요.
감독관이요.
그 어쨌든 우리 일, 일 그거 하는 거 보러 와요, 누가. 우린 그러면 여기 불을 다
뭐 그냥
아, 가리지 마셈.
끄고 밖으로 나가서 셔터를 보고 있지 않으면 됩니다.
아니 내가 작업하고 있잖아.
여기
정답.
아,
가게를.
알바노 알바노 하고 그냥 불
뭐해. 나가.
어머, 어머, 잘 눌렀어.
끄고 다 그냥 가만히 있는다.
아, 꺼져.
네, 정상인이에요.
아니 왜 이렇게 싸워요?
주시면 됩니다.
꺼져 꺼져. 아니 내가 하고 있잖아. 뭐해.
아,
아우, 씨.
나 안 해.
이렇게 싸워.
그 문 닫고 계세요.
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문 닫고 계세요. 가끔 문 두드리는 이상한 애들이 있어요. 거기 있으면 알아서 죽으시고.
나 안 해, 나 안 해, 나 안 해, 나 안 해.
아니, 왜 이래?
그걸 좋다.
삐소리 랩으로 하게 만들어 놔야겠다. 삐소리로 랩 만들어야겠다.
아니, 쟤 또 어디가?
이제 가까이 가면 찌지직거리면서 느려져.
네?
Here's your shawarma.
수진이가 엠피 본명 말한 거 그거 삐소리.
이번 주에 우수 직원인데 월급이 삼백 달러야.
재밌겠다.
왔디. 삼백 달러면 많은 건가?
맞아, 내가 삼백 달러 받았어.
삼백 달러면은 몇 몇십만 원 아니야?
에?
근데 엠피 어디 감?
아닌가?
엠피 어디 감?
몇백만 원이구나.
얘 어디 갔어?
엠피 운동하러 나간대.
<laughs> 야, 어디 가?
정의가 왔잖아.
저기 가러 갔구나.
<laughs> 아니, 저기 제자리 걸음 하는 거 같은데.
아, 너희들 근무 이탈이야, 근무 이탈. 너 이번 주 월급 하루 뒤에 줄 거야.
야, 야, 얘, 얘, 얘 왜 치마 입었냐? <laughs> 남, 남자 아니야, 얘?
어, 뭐, 뭐 남자가 치마 입을 수 있지.
<laughs> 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.
너 지금 차별하는 거야? 야, 저 저기서 고양이가 고양이가 뭐 하고 있는데?
안녕하세요 손님. 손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들어갔어. 뭐 드릴까요?
코에 고기만 넣어서 주세요.
네.
야야야야, 누가 봐도 이상한 사람인데, 뒤에?
머리가 안 아프 꺼져.
One shawarma.
엔피씨 손님으로 안 받아서 심지어.
아니, 엔피씨 뒤에 있는 사람이 머리가 없어, 머리가.
I love my
야, 사마라 만들지 마라.
I can still eat.
아니, 머리가 없는데 식사를 어떻게 해, 미친.
들어와, 들어와, 문 닫아. 나 씨씨티비 보고 있어.
레전드네.
사마라 만들지 말고.
샤와르마. 너 그릴 켜놔, 안 켜놔?
아니, 어쨌든 간에 사요나라.
켜놔? 켜놔? 켜놔.
야, 갔다 갔다 갔다.
갔어?
아, 불을 왜 껐어?
불은 왜 끈 거야?
이게 맞나?
아니, 근데 저기, 저 도로 저 사람 언제까지 춤춰?
Two shawarmas.
너가 계속 보고 있을 때까지.
너가 끝까지 봐야 돼. 너가 봐야 돼.
Lights are
와, 정말 깜짝 놀랐다.
소다도 마셔. 야, 나 소다랑 사마라. 아, 사와마라는 거야.
소다 한 명?
사요나랑가.
여기다 쟤 근데 왜 이렇게 삐딱하게 서 있냐? 짜증나게.
뭐 학교 청년 때문일 수도 있지.
아니 그래가지고 너 저번에 야, 야 솔루야 너 그래가지고 저번에 그 동생한테 어, 돈 안 벌 거냐면서 욕 먹었잖아.
유심병이야, 그것도.
야, 이거 이거 이거.
아, 빨리빨리 일해라. 일해라, 일해.
랄랄랄라바. 야, 듣고 있는데 그거를.
아이 아 뭐 아이 그 내가 할게. <laughs> 아이고 손이 너무 아프네. 와 줬어.
우리 왜 엠피가 안 움직이니?
쏴스 쏴스 달래.
와,
쏴대.
거기서 들어 다. 그치, 그렇게.
그래서 좀 아니 맨날 하고 있던 거를 왜 나한테.
Here's your shawarma, still hot. Before I go, may I get your name?
근데 우리 너무 많 우리 그냥 말이 말이 그냥 없는 거 아니야?
일 얼마나 많아.
<laughs> 이 정도면 말이 없잖아.
Why would you need my name? I'm at the police department assigned to find a suspect.
왔다 갔다 이리저리 리듬을 붙여봐.
경찰서. 어? 뭐야, 뭐야, 떠, 뭐가 떨어졌어.
어?
종이.
And due to several
삐딱이
야야, 종이 펼치지 마. 문 닫아.
꺼져.
이 움직임이 이상했어 방금. 얘. 그 따닥하고 그 렉 걸린.
어, 뭐야? 와.
야, 카메라에 나만 보이냐?
네? 어?
뭐야?
이 사람 기다려. 아니, 방금 그 카메라에서 그 데스노트 있잖아.
어. 어. 미친 사람이다.
Yes! That's it! Twenty more seconds!
와.